자, 15번 기본 문제입니다. 네, 기본 문제도 해달라는 학생들이 있어서 요청에 의해 갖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 3kg 뭐 문제 쭉 나와 있고요. 받침대 AB가 각각 물체를 떠받치는 힘의 크기는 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일단 힘의 평형을 고려하면 A가 받치는 힘과 B가 받치는 힘이 막대와 물체를 떠받쳐야 하기 때문에 FA 플러스 FB는 3 더하기 2 곱하기 10이 되겠죠. 그래서 3 더하기 2 곱하기 10 할 수 있고요. A를 기준으로 돌림힘의 평형을 하면 FA의 경우에는 거리가 0이죠. 그리고 3kg, 30N이죠. 30N 같은 경우엔 거리가 3m. 그 다음 FB 같은 경우엔 A 기준으로 4m죠. 그래서 괄호엔 FB가 들어가야 될 거고요. 마지막 2kg짜리가 5m 떨어져 있기 때문에 20N에 5m. 그리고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좋은 점은 3kg 아래 FB 위 2kg 아래이기 때문에 아래의 두 힘을 마이너스로 위에 하나의 힘을 플러스로 둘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겠죠. 그럼 정리하면 4FB가 190이 될 거고요. FB는 47.5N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B 기준 돌림힘의 평형입니다. 이번에는 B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죠? A의 경우는 밀어 올리는, 3kg의 경우는 아래로 누르는, 그리고 2kg의 경우도 아래로 돌리는 힘이 되는데, 실제로 부호는 A와 2kg이 시계 방향이죠. 그래서 A의 경우와 2kg을 시계 방향 플러스로 잡는다면, 그죠? FA는 4m 떨어져 있기 때문에 FA 곱하기 4, 그리고 30kg은 B 기준으로는 1m죠. 1m. FB는 바로 위에 있으니까 0m. 마지막 2kg이 1m 떨어져 있기 때문에 플러스 20. 정리를 해주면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FA는 4FA는 10이죠. 그래서 FA가 얼마가 된다? 2.5가 될 겁니다.